뜻하냐면요, 이 석탄 발전소는 앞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에, 도산시키는 그런 경제 폭탄이 될 것이라고 어느 경제학자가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석탄 발전을 하게 되면 이게 어, 경제 폭탄이 된다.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를 망치게 된다는 그 뜻에서 이 가상 폭발물을 만들었습니다. 오늘 다섯 개 만들었는데 벌써 그 안에 폭발이 돼버려가지고 이 마지막 남은 것에 폭탄을 터뜨리도록 예, 하겠습니다. 삼성은 일 년에 매출액이 삼성전자가 사백조입니다. 사백조. 이런 거대한 초일류 기업이 이 몇 푼 안 되는 석탄 발전에서 돈 벌어먹겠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게 졸렬하고 황당한 일입니까, 여러분? 이재용 부회장이 아까 얘기했잖아요. 대한민국 국익에 어울리는 그런 일을 하겠다고. 이 석탄 사업에 투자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익에 맞는 일입니까, 이게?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고 아이들, 아이들 보기가 참 민망한 그런 사업이 석탄 사업입니다. 전 세계 일류 기업들은 다 손 떼고 있는데 삼성은 마지막까지 돈 좀 벌어보겠다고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. 석탄 사업 투자 중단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 차, 삼 차, 사 차, 오 차, 십 차까지 중단 선언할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. 우리 경남기후위기 비상행동이 나서게 되면 성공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. 다 백 퍼센트 우리 성공입니다. 투자 중단할 때까지 할 거니까 다 같이 행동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우리 이 폭탄을 네, 중단하라 하면 터뜨리겠습니다.
자, 마지막 세 번 따라해 주십시오. 구호 외치고 나서 어, 구호 외치고 나서 석탄, 석탄 폭탄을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은 석탄 투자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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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